십구 년 구월 고삼 문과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정의역이 a보다 크다. 여기 등호가 없죠. 일단 함수 y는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의 그래프가 오직 하나의 사분면을 지나도록 그래프를 그려서 어떤 상황인지 파악을 해봐야 되겠네요. 자, x축, y축 그려주고, 자, 무리함수 먼저 그리기 위해 시작점부터 찾자. 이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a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라는 거지. 그럼 시작점이 어떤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인 무리함수 그래프인데, 이렇게 가는 무리함수 그래프인데 정의역이 a보다 컸으면 좋겠대. 아, 그러면 정의역이 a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 부분은 빼고 이쪽은 구멍이 뚫려 있다고 보면 돼. 여기는 구멍이 뚫려 있고 이렇게 가는 무리함수다. 얘가 오직 하나의 사분면을 지나도록 하려면 요 y 값이 영보다 크면 되겠지. 왜냐면 얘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버리면은 사 사분면 일 사분면을 지날 거고, 또 a가 만약에 음수가 된다라고 하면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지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 가면 또 지날 수도 있단 말이야. 아, 그래서 얘는 일단은 a도 영보다 커야 되고 이 시작점 자체가 일 사분면 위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아, 그래서 만족시켜야 되는 건 a도 영보다 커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y좌표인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도 영보다 커야 된다. 이 두 점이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가 모두 일 사분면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를 풀어주면 a제곱은 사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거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부터 a가 이 사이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근데 지금 여기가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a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라는 시작점이 영이어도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생겨서 일 사분면만 지나게 될 거야. 그리고 사실은 축 위에 있는 점은 어느 사분면 위에도 있지 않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사실 영이어도 된다. 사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 A도 사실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였죠. A 값의 범위는 여기 사이에 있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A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하면 여기가 지금 구멍 뚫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위치도 되고 이렇게 위치해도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x축, y축, 축 위에 있어도 상관없기 때문에 여기서 등호를 포함해도 된다라는 거. 그리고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범위에서 최대값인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